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역 육효 신점 카드 읽기 여덟 번째입니다. 8. 8은 땅곤이죠. 땅곤. 토. 하늘의 숫자입니다. 내려와서 땅에는 1에서부터 8변이 일어나지요. 8은 육효 비신이 8, 유, 8, 유해축, 추, 유묘, 충, 해사충, 축, 미충. 그래서 해의 유해축 묘사미, 미사묘 축해유라고 읽어도 무방합니다. 유금, 해수, 축토, 묘목, 사화, 미토. 요거는 묘사미 유해축. 예, 유해축이 아니죠. 묘사미가 아니죠. 왜냐? 1번입니다. 1. 술신호 진인자가 됩니다. 토목수가 되지요. 8과 1 쾌의 이름은 지천태라고 있습니다. 지천태. 땅은 하늘로 올라가고 하늘은 하늘건 땅은 내려왔습니다. 지천태는 흔히 운세로 말했을 때 요즘 유행하는 말로 대박이다. 지천태라는 점사가 잘 안 나옵니다. 대박입니다. 모든 면에서 먹고 놀고 돈 벌고 연애하고 아주 좋은 효상이 지천태의 효상입니다. 쾌궁은 토궁입니다. 토궁. 득세는 태토, 지천태토, 삼효가 득세했습니다. 그러니까 지천태토 진유. 야, 이제 이 정도 나오면 고수입니다. 고수. 예. 지천태토 진유. 진유 육합입니다. 육합 진유가. 그래서 화합사에 좋다. 모임에도 좋다. 화해하기에도 좋다. 예. 지천태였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2. 두 번째는 이. 자, 이 미유해, 그렇죠. 축묘사 토목화가 됩니다. 지택임, 예, 지택임이라고 있습니다. 임. 뭔가 임무를 맡긴다 라는 뜻이 있고, 국회의 이름은 토궁의 득세를 보니까 2효가 득세했네요. 2효. 응효는 해수. 지택임도 해묘 삼합회가 나왔네. 삼합회. 그럼 지택임 토 묘해, 예, 이 정도가 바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신비한 점사를 눈 깜빡할 사이에 관계성 삼합이죠. 내가 생을 받죠. 수생목으로. 아주 좋은 효상입니다. 화합사에서 말이죠. 그런데 토에서 관이 세죠. 관세. 관이니까 직장사에 좋다. 이 관이 득세를 하면은 신점으로 봤을 때는 관은 귀신입니다. 귀신. 이런 점사라면 이제 간혹가다 무당, 종교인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무당 내지 종교인들. 왜? 관이 득세를 했기 때문에. 자, 세 번째 3. 자, 3은 3, 3, 2, 6 해축, 묘. 해수, 축토, 묘목입니다. 지화, 명이라고 있습니다. 명이. 예, 지화명이 수궁, 수궁이고 세효를 보니까 삼효가 득세를 했네요. 축토. 당연히 응효는 묘목이 되겠죠. 그럼 지화, 명이, 지화, 명이, 수, 수궁의 축세죠. 축, 묘. 바로 나오는 거죠. 지화명이 수 축묘다가 되는 겁니다. 자, 토국수, 토국수. 예, 이 궁을 그걸 하죠. 토국수로. 그러면은 당연히 관이 득세했다 라고 보는 겁니다. 관은 시험, 직장, 여성분 같은 경우는 연애사, 여성분이 이 점도라고 뜨면 남자가 있다. 예. 없는데요. 없을 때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남자가 생길 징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카드. 지, 사, 지뢰복, 사, 술신호. 그렇죠. 술신호 진인자, 진토, 묘목, 자수. 지뢰복이라고 읽습니다. 복. 자, 복. 아, 궁은 토궁, 토궁, 지뢰복, 복. 예, 복, 토궁, 토궁. 세효는 자수, 응효는 축토. 그러면 지뢰복, 복토, 자축, 자축. 아, 육합이네요. 예. 복토, 자축. 고수가 되면은 지뢰복토 자축이 입에서 바로 나오는 겁니다. 바로. 예. 자, 다섯 번째 카드. 하늘에는 역시, 하늘에는 그냥 유해축이 있습니다. 땅에서만 바뀌는데, 오는 오, 묘삼이 유해축이 되죠. 유금, 해수, 축토. 유해축, 유해축. 아, 똑같이 나왔네요. 똑같이 비화가 됐네요. 예. 비화가 지, 지풍, 하늘에는 역시 지, 오손풍, 풍, 쾌명 지풍승이라고 있습니다. 궁은 목궁이 득세를 했어요. 목궁이 득세를 했고, 세호를 보면 축토가 득세를 했고, 당연히 응도 축토가 되겠죠. 그러면 지뢰복, 아, 지풍승, 목, 축축. 예. 지풍승, 목, 축축. 목극토. 예. 궁에서 궁이 그란다. 궁에서 보니까 재성이 득했다. 재세. 일단 재가 득세를 하면은 금전사, 연애사에는 좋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 점을 친 시간이 해시네요. 아, 해는 수성이죠. 수. 토국수로다가 재가 득세했는데 약하다. 돈 많이 벌을까요? 이 사람 돈 좀 벌어요? 예, 약하다. 조금 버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예. 지풍승을 얻게 되면은 이 해시에는 조금 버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풍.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6. 예, 6. 자술신.
오, 진, 인이 붙게 되죠. 오화, 진토, 묘목입니다. 지화, 지, 수. 한 땅에 하늘에는 땅고운 지, 여기는 수, 육감수가 나왔죠. 수. 쾌명은 사라고 있습니다. 지수사. 사자를 보게 되면은 사자가 군사네, 군사사. 그림에는 여기 투구 쓰고 칼을 들고 있는데 역시 군대를 의미하는 군대의 규율, 예, 지수사, 전쟁하는 듯한 카드가 나왔네요. 예. 지수사. 궁의 이름은 지수사, 사수, 수궁입니다. 수궁에 오화가 세랬어요. 그러면 오, 응효는 유가 되죠. 그렇죠. 오유. 그러면 지수사수 오유. 지수사수 오유가 바로 바로 나오게 됩니다. 예. 수국화, 화, 수국화. 뭐죠? 그렇죠. 재가 득세를 했습니다. 재세. 재세는 금전운이 좋고 연애운이 좋습니다. 그런데 점친 시간이 해시네요. 수. 예, 수국화. 재가 약해지죠. 약하다. 이런 점사를 얻었는데 연애운을 물어봤다 그러면은 여자가 못생겼다란 뜻도 됩니다. 못생겼다의 기준이 뭘까요? 못생긴 여자를 만나면 나쁠까요? 좋을까요? 그렇죠. 무조건 좋거나 무조건 나쁘진 않습니다. 대체로 못생긴 여자들이 복이 많습니다. 못생긴 분들 힘내세요. 자책하지 마시고 못생겼다고 힘내시고. 자, 7, 산, 산이죠. 그러면 역시 지산, 겸이라고 있습니다. 쾌매의 이름은 겸. 겸손하다, 겸손하다, 겸손하다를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겸손하면 인생이 잘 풀리겠죠. 그의 이름은 겸금입니다. 겸금. 7이니까 7인자술. 아, 이건 안 썼네. 7인자술 신호진 금화토가 됩니다. 궁은 금궁이고 세효를 보니까 세효가 오효가 해수가 득세했네요. 해수. 해. 그러면 응효는 당연히 오화가 되는 거죠. 응효. 응은 알죠? 응. 응효라는 거는 상대방.
뭐 적군. 과거에는 이 전쟁에서 많은 점을 쳤습니다. 이순신 장군도 육효점을 잘 쳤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겸금 해오 바로 나오는 겁니다. 아, 금생수 식신이 득세했네요. 근데 육효에서는 손효다. 자손이다. 자손. 명리에서는 식신 상관입니다. 왜? 금생수 식신 상관이죠. 금생수 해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래서 여기 육효에서는 손효가 득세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해. 자, 손이 해시입니다. 손이 왕하죠. 손이 왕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식복, 예, 여자 연애, 식복 연애에 길하다. 왜? 해시에 해득세를 했죠. 해득세. 그럼 왕하죠. 왕. 왕하는 거는 길하다. 뭘로? 식신으로 길하다. 상관으로 길하다. 예, 좋은 효상입니다. 지금 해시에 해득세한 효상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카드 8 8 유해축, 예, 묘유충, 해사충, 충미충. 그래서 유해충 묘사미가 되죠. 묘목 사화 미토. 자, 카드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도 닦는 사람이 나왔네요. 도 닦는 사람, 수도자, 좌선을 틀고 그만큼 어렵다. 딱 봐도 어렵다. 예, 장애가 많다. 장애가 많다. 육충캐죠. 육충. 육충은 변한다. 뭐 이사, 여행, 이 효를 얻었다면은 바로 뭐 이사를 가든 여행을 하든 변화가 있을 때 나오는 카드입니다. 그 여행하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자, 궁의 이름은 토, 곤위지, 이렇게 이름을 곤위지, 곤위지라고 있습니다. 하늘 땅 겹쳤다, 땅 땅 겹쳤다 그래서 중첩이 됐다 그래서 중곤지. 예, 요렇게 읽어도 맞고 요렇게 읽어도 맞습니다. 이거 아니다 라고 우기는 학파도 있으니까 절대 구설 시비는 좋은 게 아닙니다. 어쨌거나 토궁득세의 유묘, 그렇죠. 유묘. 아, 또 식신이네. 아, 손효, 손세, 손세. 손세는 좋은 겁니다. 예. 손은 놀고 먹고 좋은 거죠, 손이. 그런데 시험운을 물어봤다.
손이 극하는 게 뭐예요? 묘목. 상대 묘목 관이 떴네요. 그죠? 금극목대죠. 그러니까 이게 시험운에는 흉하다가 되는 겁니다. 흉하다. 그래서 육효신점은 질문자의 질문 따라서 천변만변을 합니다. 손득세네요. 8번 마지막 카드였습니다. 다음부터는 궁으로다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궁. 예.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리려니까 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방송은 전문가용입니다. 전문가. 점쟁이가 되는 전문가. 점쟁이가 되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기본으로 인성이 돼야 된다 그래요. 인성. 예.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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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성. 인간의 됨됨이. 그래서 이 고로 주역은 필독입니다. 주역 필독 없이 요것만 보고 점을 치면은 풀이가 잘 안 된다. 풀이가 힘들다. 예, 주역은 필독하셔야 풀이가 잘 됩니다. 인성을 업시키는, 예, 주역 필독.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편 기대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